여러분, 멀티 페르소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멀티 페르소나. 페르소나란 원래 그리스의 고대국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외적으로 타인에게 보여주는 성품을 말한다 라고도 합니다. 올해 2020년 소비 트렌드가요, 바로 멀티 페르소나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몇 개의 얼굴을 가지고 계십니까? 10개? 100개? 심리학자 융은요, 사람마다 1000개의 페르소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다른 얼굴을 표현하며 산다라고 정의를 내렸는데요. 그것은 어쩌면 다양한 정체성과 다중적 자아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는 본질적 자아보다는 허구적이고 그리고 위선적인 자아가 다 많을 거라는 얘기죠. 쉽게 말하자면 나라는 사람의 본질은 하나. 그런데 여러 상황에 맞게 페르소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한 나라 대통령이 어때요? 국민에게는 대통령의 포스가 있잖아요. 담대하고 강력한 국가의 원수라는 파워. 하지만 그 역시도 누군가의 남편이고 아빠이고 이웃이고 친구, 동창 등등. 그럴 때마다 어때요? 가면을 착착 바꿔 쓰잖아요. 우리 왜 연예인들이 드라마 역할이 바꿔질 때마다 전혀 다른 캐릭터로 등장하잖아요. 그죠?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수없이 많은 관계 속에서 그에 따른 페르소나가 우리에게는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저도요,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옳은 말만 하는 강사지만 가끔은 옳지 않은 판단을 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강한 캐릭터도 있고 또 측은지심도 있고요. 그리고요, 부정한 것에 분노하는 정의감도 있습니다. 요즘은 워낙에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자신이 누구인지, 왜 사는지, 무엇이 목표인지도 모르고들 살아갑니다. 너무 많은 가면을 가지고 있으니까 무엇이 진정한 나의 삶인지조차도 모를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 말은 뭐냐? 많은 페르소나를 가지고 있지만 그 많은 얼굴 중에서 실제 내 얼굴은 어떤 페르소나인지 잘 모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착각한 요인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자신을 모른다는 거예요. 왜 그런 사람 있죠? 나는 내가 더 잘 알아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 그렇게 잘 알면 그분은 실수 안 하세요? 한 시간 후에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떻게 변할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될지 어떻게 압니까? 자기 자신을 모릅니다. 내 안에 그렇게 무서운 화가 있었어? 아, 내 안에 이런 것도 있었어? 우리는 살면서 계속 자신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자신을 잘 안다고 하십니까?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그렇게 자신을 잘 알 것 같지만 자신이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어때요? 남에게 들켜요. 그래서 다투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남이 말하는 것 중에요, 분명 내 자신의 페르소나가요, 분명 있습니다. 나의 가면이요, 분명히 있다고요. 가면이란 나의 본래의 모습을 숨겨주는 방패가 될 수도 있지만요, 그렇다고 그 가면 뒤에 평생 숨을 수만은 없습니다. 왜요? 연극이 끝나면 가면도 벗어야 하니까요. 우리가 모든 상황이 무대이고 모든 상황이 우리의 인생의 연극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의 가면을 쓰고 그 역할을 다 하고 살지만 결국은 어때요? 시간이 되면 가면을 또 벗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진정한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자신의 정체성으로. 그때는 어때요? 절로 겸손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그 겸손이야말로 분명히 자신의 본질일 겁니다. 정체성을 찾는다고 해서 모두 겸손해지지는 않거든요. 어떤 사람은요, 막 더 반박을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더 반박하고 오만하고요, 교만하고. 그렇죠? 사실 다원성과 정체성 기반은요, 이렇게 우리를 불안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멀티 페르소나 중에서 어떤 가면이 가장 마음에 드십니까? 말하자면 수없이 많은 자신의 얼굴 중에서 어떤 얼굴로 살고 싶으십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자신의 얼굴을 찾아보세요. 분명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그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얼굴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자신의 얼굴을 찾으면요, 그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요. 그게 나답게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나답게 산다는 거, 그게 자신의 페르소나입니다. 2020년 나의 멀티 페르소나는 바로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이제는요,